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
오늘 한 남자 인물 준비했고요.
남자?
1963년 11월 13일생입니다.
좀 시끄러울 건데 이해하세요. 근데 이 사람을 보면 지금 회사가 그렇게 흥행하지는 않는다 그래. 좀 주춤하다 그래, 이 사람이. 회사가. 근데 이 회사도 하면서 본업은 또 다른 거야. 이 양반이 언어술이 좋아요. 말이. 이 양반이 언어술이 좋고 욕심은 좀 많다 그래. 욕심도 많고 방랑의 길을 좋아하신다 그렇게 얘기가 나와요. 그러니까 역마살이 약간 있겠지. 역마살이 좀 있고 욕심이 많다 보면 본업은 말로 하는 직업이지만 사업체가 두 개가 나오는 형국이고 지금. 근데 이 사람이 또 뭐를 또 하나 해볼까 하는 형국이다 그렇게 얘기가 나오시고요. 양력으로 다 동지 따르고 13일이 옳습니다. 나라참 대죽었습니다. 성도 모릅니다. 할아버지 이응자, 성은 이응자가 보여. 눈에 성은 몰라요. 할아버지 성은 몰라요. 근데 이응자가 보이고 계묘생이다. 동지 따르고 13. 지금은 잠깐 이 사람이 사업이나 모든 게 잠깐 내려앉는 형국이지만 내년에 가서는 이 사람이 조금 승승장구로 이어나갈 일이 있다 그래.
음,
근데 성격은 조금 요사가 많아. 변덕스러운 면이 있어 이 사람이. 그리고 자기 위주로 이렇게 사람들을 저기 하는 영향이 많다 그래. 홀로 서기를 좀 오래 오래 했다든가 이 사람이 일찍 장가를 가게 되면 이혼수가 있어 이 양반이. 근데 늦게 배필을 만났는데 배필을 만났다 해도 잠시 잠깐이지 수도권 거는 거는 잠시 잠깐이다 그래. 할아버지가 말씀하시기 이 대주가. 근데 여자를 만나도 끝내는 돌아가실 때 혼자 혼자 외로이 쓸쓸히 죽는 형국이 난다 그렇게 얘기가 나오셔요 이 사람이. 근데 올해는 같이 맞붙는 형국이거든. 맞붙는 형국이기 때문에 내 띠에 이 사람이 약간의 치는 수가 있어. 그렇기 때문에 동지달이잖아. 양력으로. 그럼 음력으로 보면 구시월로 볼 수가 있어. 이 사람이 구시월로 보게 되면 조금 올해는 힘들다. 그리고 이게 왜 자꾸 내 얼굴에서 화가 올라와. 화가.
네.
그러니까 화병이나 이 양반이 갱년기나 뭐 이런 좀 그런 게 있겠지. 그래서 좀 건강에도 좀 주의를 해야 되는 형국이다 그렇게 얘기가 나와 이 양반이.
음,
그리고 사업체는 두 개야. 근데 말로 하는 직업이야 이 사람은 본업은.
맞습니다.
말로 하는 직업인데 욕심이 많다 보니까 뭐 투잡이겠지. 사업하는 것도 두 개가 보여 사업하는 게. 근데 그게 지금 썩 잘 되지는 않아. 근데 또 이 사람이 또 뭐 하나를 하려고 해. 사업체를 또 뭐 하나를 하려고 마음 먹고 있다 그래. 근데 안 돼.
음,
오래 하면 안 돼. 내후년 63세 가서 그 사업체를 차리는 게 좋아. 누군데?
애매해.
네, 이분 그 배우 선우은숙 씨 현재 남편이에요.
현재 남편?
네, 재혼한.
그때 내가 점쳤던 그 남자?
네네네.
그 직업이 뭐라 했지 그때?
아나운서.
아나운서야?
네,
그때 뭐 라디오 그 MC라고 안 했어?
그것도 합니다.
그것도 해?
네.
근데 이 사람은 말 언어수가 좋기 때문에 말로 하는 직업이 많네. 근데 사업체가 두 개야. 근데 잘 그렇게 되지가 않아. 이거 봐. 이 사람 얘기하는데 아까 저기 하는데 아까 좀 괜찮았잖아. 우리 에어컨 틀었잖아. 막 얼굴에서 화가 올라와.
그렇지. 최근에 좀 두 분 사이에 좀 불화가 있다. 뭐 이런 게 방송에 나오고 있습니다.
그냥 몰라. 나는 그 병인 줄 알았어. <laughs> 왜냐면 막 화가 올라오고 땀이 나잖아. 근데 이 사람 건강도 챙겨야 돼, 그래. 건강도 챙겨야 되고, 그때도 리바이브는 안 할게. 아까 침에 할아버지가 여기 적어놨지. 돌아가실 때는 혼자 외로이 쓸쓸히 그렇게 가실 것 같아. 지금 선우은숙이하고 산다 해도 뭐 지금 방송에는 선우은숙 씨가 나와가지고 뭐 행복하다 뭐하다 그러잖아. 그거는 가려진 거지. 맞잖아. 연예인들 다 그렇잖아. 우리들도 마찬가지야. 사생활은 내비치질 않잖아.
이 두 사람의 관계 좀 어떻게 될 것 같아요, 선생님?
또 저기 하면은 또 댓글에 장난이 아니겠지? 나 아까 좀 얘기했잖아. 점사 나갔잖아.
네.
힌트는 답은 나갔잖아. 이 사람 죽을 때 홀로 외로이 쓸쓸히 죽겠다.
어,
그럼 뭐야?
배우자가 없다는 거죠.
그렇잖아. 지금은 좋다 하나 오래 못 간다는 거지.
이분 팔자에 결혼이 몇 번 들어있어요? 두 번이 다예요?
계묘생에 양력으로 동지달하고 13일입니다. 할아버지. 결혼운이 이 사람은 몇 번 있을까요, 할아버지? 한 번 더 남았는데?
음,
그럼 세 번이잖아. 사모간데 쓴 거는 한 번이잖아.
네.
그치? 이 사람이. 그럼 그 중간에 만났던 여자가 있었을 거란 말이야. 이 사람은 초년에 여자가 있어. 근데 40대 중반 45이라 할게. 여자가 끊어져. 그리고 좀 있다가 그 내 배필은 이 사람이 59에 성주운에 여자가 들어와.
지금이 마지막이네요.
재물을 갖고 들어오는 형국이 돼버려. 근데 한 번 더 남았어. 이 사람.
한 번 더 남았어요?
응. 근데 사무관대는 안 쓰겠지. 그렇기 때문에 한 번은 더 있어. 여자가. 근데 그 여자도 오래 못 있지. 죽을 때는 뭐라 했어? 홀로 죽은다 했지. 외로이. 사주가 그래. 머리는 좋아. 언어술도 좋고. 근데 변덕이 조금 많아.
마무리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